어, 다음 순서는 그 임정백 관장님 진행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얘기를 안 해주셔서 예. 뭐 한 삼 분 안에 하라 그럴까 봐 걱정을 했는데 아예 얘기를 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아까 그 정성기 관장님, 그 한국사회복지관협회 회장님이 되신 정성기 관장님 그 인사말 하실 때 반대하는 기관도 와서 토론한다 그러는데 절대 반대가 아닙니다. 그 지역사회복지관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가 지역 밀착하지 않겠다 그러면 예, 그거는 말이 안 되죠. 예. 어, 그 제가 생각할 때는 동중심 이런 지역 밀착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복지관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지역사회와 지, 지역 주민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저희 복지관 같은 경우에는 동중심, 뭐 지역 밀착형 이렇게 명명하지는 않았지만 지역과 주민 중심으로 복지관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왜 우리가 이렇게 개편을 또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지역 밀착형 사회복지관, 복지관의 미래인가에 대한 토론, 에, 토론자로 의뢰를 받으면서 어, 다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럼 도대체 뭐지? 하고 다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리더십들과 먼저 토론했고 동료들의 의견을 듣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결론에 다다르게 됐어요. 어, 우리는 이미 지역 밀착형인데, 예, 과거에도 지역 밀착형이었고 현재도 지역 밀착형이고 앞으로도 지역 밀착형인데 왜 지역 밀착형으로 또 바꾸려고 막 다들 이러지? 이런 생각을 했고, 어, 우리의 지향점은 결국에는 마을지향 복지관이잖아, 이런 얘기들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토론에 써놓은 게 많은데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저도 토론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서두에 말한 것처럼 이미 지역 밀착형 복지관인데 왜 개편을 하라고 하지? 예, 저한테는 큰 가치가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동료들의 다양성에 초점을 맞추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그 다양성을 침해하지 않으려고 해요. 복지관을 운영함에 있어서. 그렇다고 해서 공, 기관이 공동으로 바라봐야 할 방향을 무시하게 두지는 않습니다. 서울시와 강동구의 시정 및 구정 방향, 법인인 기아대책의 가치, 우리 복지관의 미션과 비전을 바탕으로 하되 동료들의 다양성을 존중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가 다양성을 존중받지 않는데 어떻게 나가서 지역사회와 지역주민들의 다양성을 존중할 수가 있겠어요? 당연히 우리가 존중을 받아야지 나가서 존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 복지관, 어, 그러니까 지역 밀착형 복지관을 위해서 어, 시에서 제시한 조직과 행정으로 변화 등을 하지 않았, 어, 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이미 저희 복지관은 마을지향 사업을 통해 지역 밀착형 복지관으로 변화, 변화해 있고요. 사실은 제가 한 이십 년 전쯤에 예, 처음 그 지역사회 복지관, 저기 그 이정호 부장님 계신데요. 이정호 부장님께 많은 것들을 배웠거든요. 예, 그 녹번복지관에서 지역 복지관에서 사회복지사로 일했었는데 그때도 이미 예, 지역복지라는 이름으로 지역과 밀착해서 일을 했지 그냥 일하지 않았었어요. 예, 그런 이름을 마-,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름이 다르다고 해서 지역사회, 지역주민과 함께 동행하지 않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역 밀착형이라고 이름을 바꿀 게 아니라 차라리 마을지향 다음 버전, 넥스트 버전 이렇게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예, 무조건 관이나 이런 데서 제시한 대로 무조건 간다면 지역사회마다 각 복지관마다 운영을 맡고 있는 각 법인마다의 다양성을 해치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다양성을 해친다는 거는 획일화한다는 얘기인 거고, 그렇게 되면 경직된 사고의 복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도 한번 둘러보세요. 예, 단 한 명의 똑같은 지역 주민들도 없어요. 우리 가족들도 다 틀린데. 그렇지 않으세요? 단 한 곳에 똑같은 지역사회도 없어요. 이런 다양성들을 존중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행정의, 행정의 편의를 위해서 효, 어, 획일화하고 효율, 어, 획일화하는 것은 효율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사업이나 실제 지역 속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일은 다양성을 보장하는 편이 훨씬 더 지역사회다움, 지역사회 주민다움을 만들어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구를 살펴볼까요? 어떤 구는 복지관이 하나밖에 없어요. 저희 구 같은 경우는 겨우 두 개예요. 근데 어떻게 나눠요, 그거를? 그 많은 동들을. 그러면 몇 개 동은 포기할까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럼 또 설사 동을 나눴다고 칠게요. 그러면 나눴어요. 그러면 그 경계는 어떻게 나눌 거예요? 처해 있는 상황과 형편에 따라 동의 경계를 넘어 유연하게 당사자 중심으로 도움을 주는 것이 훨씬 실속, 어, 신속하고 효율적이라는 얘기예요. 어, 동중심이라는 경계를 잘못 나누면 유연성을 잃게 되고 오히려 당사자 중심의 복지가 아니라 기관 중심의 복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복지관의 사회복지사들이 동, 사회복지사들이 동으로 가기보다는 동에서 복지관으로 오면 어떨까요? 오해할까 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드리는데 공간적인 의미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사회복지관이 구심점이 되어서 찾동의 인력들 그리고 지역사회 다양한 형태의 사회복지를 수행하는 기관들이 복지관으로 오게 했으면 좋겠어요. 어, 지역사회 복지를 수행하는 인력들이 복지관이 되었던 주민센터가 됐던 지역사회의 다른 공간이 되었던 함께 모여서 연구하고 다시 지역사회로 나가서 실천하는 방식들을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역복지 최일선 전문기관 전문가인 지역복지관의 사회복지사들이 브레인 역할을 하는 것이 복지를 어, 훨씬 더 이렇게 건설적으로 만들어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어떤 게 있냐면 어, 지역 밀착형 또는 동중심이라는 이름으로 굳이 새로운 것을 만들기보다는 복지관이 지역복지라는 아젠다를 가지고 헤드쿼터 역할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복지관으로 오히려 오도록 만드는 것이 훨씬 좋지, 우리가 무조건 나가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거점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에 있는 공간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거점이 있어야지만 현장으로 출퇴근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동중심으로 거점을 만들게 되면 잘못하면 그 특정 동에만 국한할 수밖에 없게 돼요. 예, 상황에 맞추어 어느 지역이든 효율적으로 출퇴근하도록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점을 두기보다는 현장과 소통을 어떻게 잘할까를 고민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지역사회에 수많은 거점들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겨우 몇 개 동의 거점을 만든 게 아니라 널려있는 거점들을 우리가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마을지향을 통해 동주민센터와 복지기관을 비롯한 지역사회 여러 기관들이 네트워크를 어떻게 가지고 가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고요. 이미 지역사회에는 수많은 공간들이 있어요. 함께 어떻게 공유할지를 고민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번째로 시간이 흘러서 상황이 바뀌었다고 지역 밀착형에서 또 다른 이름이라 뭐, 또 다른 이름이라 무언가 새로운 것으로 바뀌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이 들었어요. 지역 밀착, 지역 밀착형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 결국은 마을지향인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이름을 바꿔서 시범 사업을 또 하고 예산 낭비 아닌가요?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예, 차라리 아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마을지향 다음 버전쯤으로 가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예산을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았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어, 정말 복지관에서 이렇게 치열하게 고민하면서 바, 고민하면서 발전시켜 나가는데 미래의 상황이 바뀌었다고 해서 이제 그만하세요. 그럼 또 어떡하지? 예, 어, 좀 아픈 얘기긴 한데요. 여기 관계 계신 분들도 계셔서 이 얘기를 하는 게 좀 미안하기도 한데 자산형성 지원 사업이 지금 그런 처지에 놓여 있잖아요. 물론 복지관의 중요한 역할이 지역사회 속에서 지역복지를 발전시켜 나가고 궁극적으로는 지역사회에 이관 안착시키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동안에 지역사회 속에서 사회복지관에서 지역사회 복지, 어, 사회복지사로서 어, 성장해온 한 사람으로서 그동안에 사회교육도 그랬고 많은 부분들을 그렇게 해왔잖아요. 그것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을 느껴요. 근데 그런데 속상한 건 뭐냐면 어느 날 갑자기 같이 협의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그만하세요. 이제 주민센터에서 할게요. 이런 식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속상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정리할게요. 예. 어, 정리는 좀 읽, 그냥 읽을게요. 예. 하나, 지역사회, 어, 하나, 지역 밀착형 동중심이라는 이름으로 획일화하기보다는 복지관, 지역사회 그리고 지역주민의 다양성을 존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복지관이 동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역사회 복지를 이루어야 할 구성원 모두가 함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동이라는 공간에 국한시키기보다는 소통을 강화하여 더 촘촘한 네트워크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지자체, 복지관 그리고 지역의 기관들이 새로운 것을 만들기보다는 기존에 애쓰고 잘해온 것들, 노력해온 성과들의 소중함을 지키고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결론에 붙이면서 굳이 하나하나 이렇게 얘기한 것은 어떤 의미냐면 다르다고 해서 다른 게 아니에요. 예. 어, 부탁드리고 싶은 게 어떤 거냐면 서울에는 모습과 상황이 다른 구십구 가지 색깔의 복지관이 있으며 우리는 이미 이 각 기관의 다양한 모습으로 지난 수년간, 아니요 이미 백 년간 지역 밀착형 복지관을 마을지향 혹은 지역복지라는 사업의 형태로 실천해오고 있어요. 지역복지라는 공통의 한 방향의 가치를 실천하고 있는 각각의 다양한 다양성들을 좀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리더들하고 그런 얘기를 나눴어요. 우리 지역 밀착형 참여할 걸. 어차피 우리 지역 밀착형인데 별로 어렵지도 않았는데 예산 받아가지고 기자재 같은 거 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왜 안 했지? 후회가 되더라고요. 네, 그런 얘기를 나눴고요. 마지막으로 어, 이 토론을 준비함에 있어서 기꺼이 고민해준 지금 바로 이 순간에도 이 시간에도 지역사회와 지역주민에게 정말로 그야말로 착 달라붙어서 동행하고 있는 주민의 행복한 공존을 위한 마중물 강동종합복지관 리더십들을 비롯한 모든 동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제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임정백 관장님의 토론 내용이었는데요. 이 개별성과 다양성과 유연성을 갖춘 복지관 부분들 강조하셨고요. 그다음에 이 재밌었던 부분들은 이 복지관이 주민센터로 가서 어떤 합동근무를 하는 유형도 있지만 역방향으로 어, 자료의 내용을 보면 어, 주민센터가 복지관으로 와서 협업을 하는 것, 그러니까 장소의 의미는 필요 없다, 이런 부분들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